건강식품, 우리가 정말 건강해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뭐부터 챙겨 드세요? 밥? 물 한 잔? 아니죠. 요즘은 다들 건강식품부터 챙깁니다. 홍삼 한 포, 오메가3 한 알, 루테인 한 알, 유산균 한 포, 그리고 종합 비타민까지. 식탁 위에는 밥보다 더 많은 건강보조식품이 놓여 있고 온 가족이 이걸 나눠 먹는 게 일상이 돼버렸죠. 그런데 잠깐, 우리가 이렇게 건강을 위해 열심히 먹고 있는 이 건강식품이 정말 건강을 지켜주고 있는 걸까요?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 아니면 건강식품을 팔기 위한 방송? 아침마다 틀어놓는 TV에서 반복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요즘 여러분, 이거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피로가 쌓이고 건강을 잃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엔 뭘까요? 홈쇼핑에서 방송 중 주문 시 특별 할인을 외치며 건강식품을 팔기 시작합니다. 연예인, 의사, 전문가가 나와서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난다는 듯한 분위기를 조성하죠.
어머, 우리도 저거 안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치매 예방엔 이 성분이 꼭 필요하대. TV에서 전문가가 말하는데 당연히 먹어야겠지.
이렇게 우리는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마케팅에 세뇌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건강식품을 먹으면 정말 건강해질까? 건강을 지키려면 운동, 식습관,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식품을 먹기 시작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점점 뒷전이 되고 있지 않나요?
운동은 못하지만 홍삼은 먹으니까 괜찮겠지. 야채는 별로 안 먹어도 종합 비타민 있으니까 괜찮아. 스트레스 많지만 마그네슘 보충제 먹으니까 문제 없을 거야.
결국 건강식품은 진짜 건강을 지키기 위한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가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착각을 하게 만드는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요. 간은 이걸 다 처리할 수 있을까? 건강을 위해 먹는 영양제와 보조식품들, 이게 진짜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우리 몸에서 이런 영양소를 흡수하고 활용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바로 간입니다. 간은 몸속 독소를 해독하고 영양소를 가공해 에너지로 바꿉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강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은 이를 모두 처리하느라 부담을 받게 됩니다. 내가 건강을 위해 먹고 있는 이 보조식품들이 결국 내 간을 혹사시키고 있는 건 아닐까? 게다가 건강식품은 우리가 일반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과 다릅니다. 고농축 성분, 인공첨가물, 정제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과다 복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비타민 A, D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과다 복용하면 간에 축적되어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를 과하게 먹으면 혈액 응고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철분 보충제를 필요 이상으로 섭취하면 간 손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결국 내 몸을 보호하려고 먹는 건강식품이 오히려 내 몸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겁니다. 건강식품 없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그럼 건강식품을 먹지 말라는 거야?
아니요. 건강식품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주된 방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짜 건강을 지키려면 이렇게 해야 합니다. 운동이 가장 강력한 면역력 강화제. 하루 30분이라도 걸으면서 몸을 움직이세요. 균형 잡힌 식사가 최고의 영양제. 자연에서 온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이 최고의 피로 회복제. 건강식품보다 먼저 잠을 충분히 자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최고의 장수 비결. 마음을 편하게 갖고 자연과 가까이 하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진짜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을까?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하면서 내 몸을 혹사시키고 있지는 않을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이 진짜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식품 정말 필요할 때만. 건강식품은 보조제일 뿐 건강을 대신해 줄 수는 없다. 영양제보다 중요한 것은 운동, 식습관, 수면, 스트레스 관리다. 건강식품도 과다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착각을 하지 말고 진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 지금 우리가 건강을 위해 챙겨 먹고 있는 것들, 그게 정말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고 있는지 다시 한번 고민해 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식품을 먹고 있나요? 아니면 건강식품이 여러분을 먹고 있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진짜 건강을 지키는 방법, 앞으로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